본문에는 이제 야고보가 순교당하는 내용이 이제 기록되어 있죠. 이 야고보는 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 아, 제자인 야고보인데요. 어, 신약 성경에는 야고보가 어, 총 네 명 나옵니다. 네 명. 어, 그렇게 많이 나온 줄 몰랐죠. 예, 첫 번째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요한의 형제 야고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사도고, 어, 그는 이제 세베대의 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세베대, 세베. 그 아버지가 세베대죠. 아버지가 세베대. 그 또 다른 야고보가 있어요. 그 야고보는 바로 또 다른 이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또 야고보가 또 있어요. 그건 어떤 야고보냐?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다대오, 다대오로 열두 제자 중에 다대오라고 나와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이제 유다라고 나와 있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어, 가룟 유다 말고요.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 말고 또 다른 유다, 그의 아버지가 야고보예요. 야고보. 그러니까 누가복음에는 어, 야고보의 아들 유다, 그리고 가룟 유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총 네, 그리고 한 사람도 누구예요? 예수님의 동생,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 어, 그는 나중에 이제 그 예루살렘 교회의 이제 수장이 되죠. 베드로와 함께. 어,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보면은 중심 인물로 나와요. 중심 인물로 예루살렘 교회를 어, 책임지는 중심 인물로 예수님의 동생이 이제 나중에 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이 나와 있는 야고보는 이제 요한의 형제, 세베대의 아들이면서 요한의 형제인 야고보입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가 어, 이 순교를 당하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이 절에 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그러니까 칼로, 어, 칼로 죽임을 당해, 이게 순교 당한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어, 순교의 영성 또는 변화의 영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야고보는 그의 형제 요한과 함께 별명이 있었어요. 별명. 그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일부, 다는 아니고 일부에게 별명을 붙여주었는데, 어, 베드로에게는 반석, 반석이라는 이제 별명을 붙여줬죠. 원래 베드로 자체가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베드로. 원래 이름이 뭐예요? 시몬이에요. 시몬. 예, 시몬. 예, 시몬이고, 어, 별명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이제 우리 한글로 반석, 팽팽하고 넓은 아주 묵직한 그런 바위, 그런 뜻이에요. 영어로는 피터죠. 영어로는 피터. 어, 근데 이제 이 야고보와 어, 요한에게는 어떤 별명을 붙여줬을까요? 어, 보아너게라는 별명을 붙여줬는데 헬라어로 보아너게는 무슨 뜻일까요? 우레란 뜻이, 우레. 예. 여러분 이게 천둥 치잖아요, 그죠? 천둥 치고 이렇게 막 번쩍번쩍하는 그 우레. 예. 얼마나 빠릅니까? 소리도 크고 번쩍하고 그냥 금방 지나가잖아요. 어, 그래서 왜 그런 이름을 붙여주었을까요?
야고보의 성격이 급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예, 베드로보다 더 급했어요. 베드로보다도 사실은. 어, 그래서 어떻게 어디를 보면은 알 수 있느냐 이제 이따가 볼 텐데, 어, 요 누가복음 구 장, 예, 누가복음 구 장을 한번 펴보시면 앞으로 조금만 더 넘기면은, 예, 앞으로 조금만 좀 많이 넘겨야 됩니다. 네, 누가복음 구 장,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은, 예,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는, 예, 이제, 어, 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예루살렘에 가는 도중에 사마리아의 마을, 마을을 갖다가 이제 거쳐가는 그런 과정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어, 오십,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 신약성경 백팔 면입니다. 예, 다 펼쳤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 볼까요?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아멘. 좀 이제 누가복음이 조금 특이하죠. 이 내용은 다른 본문에는 없어요. 다른 복음서는 없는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자, 예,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면 사실 안 맞아요. 사실은 내려가는 겁니다. 왜요? 위에서 내려오는 거죠. 어, 이제 그 예수님이 사셨던 곳이 어디예요? 갈릴리. 예, 갈릴리예요. 그죠? 나사렛에서 사시다가 어디에 사셨다 그랬어요? 가버나움. 조금 더 위로 올라온 가버나움에서 사시다가 그 다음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간단 말이에요. 물론 예루살렘 가면 내려와야 돼요. 사실은 올라가는 건 아니고, 그 예루살렘이 중심 도시다 보니까 올라가신다라는 표현이 있지만, 어, 지리적으로 보면은 내려오는 겁니다. 그 내려오는데 중간에 뭐가 있어요? 사마리아가 있어요. 사마리아. 그죠? 예, 사마리아가 있는데 이 사마리아를 거쳐서 예루살렘, 그러니까 정확하죠, 그죠? 이거는 정확한, 예, 이제 지리적으로 봐서도 정확한 거예요. 사실은 예루살렘으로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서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가려면은 바로 딱 가면은 어디로 간다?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야 돼요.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간다. 자, 그런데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려고 하는데 이 사마리아는 어디요? 예루살렘하고 어떤 관계예요? 완전히 서로 원수 같은 그런 관계예요. 어, 특별히 이제 예루살렘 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아주 어, 멸시하고 천대했어요. 왜냐하면은 어, 이 그전에 훨씬 전에 앗수르에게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할 때 이 아수르가 민족 혼합 정책을 쓰면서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하고 아수르 사람들을 서로 피를 섞이게 한 거죠. 예, 그래서 이게 피가 섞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도 뭘 자랑합니까? 뭐 백의의 민족 해가지고 어, 또 이게 이제 단일, 예, 민족성 이걸 이제 많이 이제 강조도 하고 이걸 자랑하잖아요. 요즘은 뭐 그렇게 쉽지가 않지만, 근데 당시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자기들은 유대인들만, 예, 유대인들의 피를 가졌다 이거, 유태인들을, 예, 유대 지파로서. 그런데 사마리아는 완전히 피도 섞였고 이미 다른 지파고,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다른 나라, 다른 민족처럼 그렇게 완전히 천시하고 멸시하고 아예 사람 취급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은요, 어, 이 갈릴리로 간다든지 다른 데 갈 때 사마리아를 말 통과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한다? 삥 둘러갔어요. 예, 아예 쳐다보지 않고 그 땅을 밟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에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의 마을에 수가라는 동네에 들어가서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니까 그 여인 놀래잖아요. 그 유대인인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하느냐, 당신네들은 우리를 뭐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데 그렇게 놀래거든요. 그런데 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사마리아 사람들도 어때요? 유대인들 싫어하는 거예요. 예, 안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하니까 또 어, 유대인이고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이 영접하지 않았다는 건 뭔 의미냐? 사실 당시에는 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면 하루 만에 못 가요. 매일 칠 일 걸려서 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처럼 뭐 이렇게 어, 교통이 좋지도 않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며칠을 걸려서 가면 중간에 어떻게 해요? 유숙을 해야 됩니다. 오늘처럼 지금처럼 뭐 곳곳에 여관도 있고 모텔도 있고 호텔도 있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당시에 이제 유대인들이나 이스라엘의 이제 그 이 전통은 뭐냐면은 사람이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면은 그 나그네를 어떻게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이렇게 어, 이 음식을 대접하고 잠을 재워주는 그런 전통이 있었어요. 전통. 그 자기들의 좋은 전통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무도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아무도 예수님의 일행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자기 집으로 데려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다른 마을로 가는 수밖에 없죠. 날은 저물었는데 상당히 힘들고 피곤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고보 요한이 어떻게 했어요? 오십사 절에 제자 야고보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laughs> 자기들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불을 명하여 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뭔 말이에요? 불 태워버립시다 이 말이에요. 예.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니까 얼마든지 예수님 말 한마디면 불탈 수 있어요, 없어요? 불탈 수 있어요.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 이게 엄청 성격이 급한 거죠, 사실은.
이 사마리아 동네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거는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들 영접하지 않는다고 해서 불을 태워버립시다, 이렇게 성격이 급하게 그냥 불 같은 성격을 갖다가 바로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의 이 별명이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이다, 이런 별명을 얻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생각 없이 지어준 게 아니에요. 다른 제자들은 별명이 있어요? 베드로 외에는 없어요. 그죠? 그럼 뭔 뜻이에요? 다들 고만고만했다는 뜻이에요. <laughs> 조용조용하고 유순하고 그냥 정도의 길을 가고. 예, 그러나 야고보 요한은 유독 야고보 요한에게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별명을 붙여준 건 뭔 뜻일까요? 상당히 이들이 중, 중간중간에 어떻게 해요? 툭툭 튀는, 예, 성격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얼마나 성격이 급했으면 도대체 보아너게라는 그런 별명을 붙였겠어요. 그만큼 이 야고보는, 예, 항상 어, 튀었던 것 같아요. 성격이 튀었고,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이 그러다 보니까 장점으로 본다면은 성격이 튀는 사람의 장점은 뭐예요? 뭐든 빨리 하죠. 예, 추진력이 강하고 뭐든 맡기면 막 어떻게든 이뤄내려고 하지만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실수하는 단점도 있어요. 실수하는 단점도. 자, 그래서일까요? 예수님께서 중요한 사역을 할 때는 항상 누구를 데리고 다녔습니까? 제자들 다 데리고 간 게 아니라 세 명만 데리고 다녔는데 누구요? 베드로, 그 다음에 야고보, 요한. 이렇게 세 명만 데리고 다녔어요. 예. 그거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변화산에서도 그죠? 변화산에 갈 때도 야고보하고 요한, 베드로만 데리고 갔어요. 그 다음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릴 때도 어때요? 그 세 명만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할 때도, 그죠? 겟세마네 동산에 같이 갑니다. 제자들 같이 갔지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또 따로 좀 더 떨어져서 기도를 하는데 거기로 데려간 세 명의 제자가 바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에요. 이것을 보면 뭐를 알 수가 있습니까? 어쨌든 야고보는 항상 튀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른 제자들보다 성격이 상당히 강하고 개성도 강했을 것 같고, 이런 내용들을 성경을 본다면은 남에게 지고는 살지 못하는, 예, 그런 성격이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확 욱하는 <laughs> 그런 성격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욕심도 많아요. <laughs> 욕심도, 예, 많이 가지려고 하고 앞서가려고 하고, 예, 누구보다도 튀려고 그러고, 어쨌든 어, 그런 성정이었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런 거는요, 그 집안의 내력도 보면 또 정확하게 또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어, 유일하게 제자들 중에 제자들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 제자들의 그 저기 그, 그 자리를 갖다가 이렇게 부탁한 사람이 누구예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입니다. <laughs> 어머니 유일하게. 다른 제자의 어머니는 안 찾아왔어요. 뭐 찾아왔냐 안 찾아왔는지 모르지만 성경에 기록된 건 그렇습니다. 자, 성경에 이 내용이 기록됐다는 것은 뭔 뜻일까요? 상당히 예, 그게 다른 제자들, 이 복음서를 기록한 제자들에게도 상당히 그게 상징적이었고 아주 인상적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뭘 해주기를 원하냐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뭘 원해요? 예, 주의 나라에, 당신의 주의 나라에 한 아들은, 내 한 아들은 오른쪽에, 한 아들은 왼쪽에 앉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예, 쉽게 말하면 청탁을 합니다. 청탁. 네. 어떻게 보면 치맛바람 같은 거라고 볼 수도 있죠. 치맛바람 같은. 그러니까 상당히 그 어머니나 아니면은 이제 그 집안의 내력을 통해서도 아마 그런 성격은 오래전부터 어떻게 해요? 어, 형성돼 왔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이거는 이제 추정이지만 거의 백 퍼센트 각, 어, 그래요. 그죠? 예, 그 어머니도 아주 적극적인 것을 볼 수가 있죠. 어쨌든 자기 아들을 갖다 아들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니까 처음에는 다 누구를 알았어요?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다 알았단 말이에요. 제자들마저도. 그러니까 어, 예수님의 어머니, 어, 세베대 아들들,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가 다 보니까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기적을 일으키고 막 죽은 사람도 살리고 어, 물을 포도주로 바꾸고 막 어, 귀신이 떠나가고 병도 낫고 그러니까 야, 이 사람은 뭔가 한 자리 분명히 할 것 같다. 그러니까 자기들 아들들을 어떻게든 빨리, 예, 이 좋은 자리를 <laughs> 갖다가 마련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다른 그러면 제자들의 어머니는 바보입니까? 그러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성격상. 그러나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는 안 그래요. 그냥 바로 그냥, 예, 직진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고보 요한도 아마 그 어머니의 성정 그대로, 예, 집안에서 배운 그대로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는 야고보 요한이 직접 예수님께 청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제자들이 이걸 알고 어떻게 해요? 화를 내죠. 화를 내고 막, <laughs> 막, 어? 자기들은 뭐, 우리는 뭐냐, 너네들 막 그러면 좋은 자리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막 다투는 화를 냈다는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볼 때 그러면 이런 성정을 가지고 과연 야고보는 순교의 길을 갈 수 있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런 성정이 그대로 계속됐다면은 그는 절대로 순교까지는 안 갔을 겁니다. 순교라는 게 뭐예요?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나타나실 때까지 제자들은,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그런 정치적인 나라로 생각했거든요. 그렇다면 죽으면 돼요, 안 돼요? 죽으면 안 되는 거죠. 아니, 자리 한 자리는 오른쪽, 한 자리는 왼쪽을 갖다 청탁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죽을 수 있어요? 죽지 못하는 거죠. 안 그래요? 죽음의 길을 간다는 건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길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진정한 믿음이 없이는 할 수가 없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 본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은 칼로 죽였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강제로 잡아서 죽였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야고보의 평소 성정으로 본다면 그는 벌써 벌써 줄행랑하고도 남았을 겁니다. 그죠? 예, 벌써 도망갔을 거예요. 벌써 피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가 죽임을 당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가 순순히 순, 순교의 길을 간 이유가 무엇일까? 그건 우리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사도행전 이 장에 뭐가 일어났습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그때 완전히 바뀌게 된 거예요. 누구도 바뀌었어요? 베드로도 바뀌었어요. 다 바뀌었습니다. 제자들이 사, 이 삶이 완전히 변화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의 영성입니다. 우리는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이 야고보는 그렇게 자기 자신만 알고 다른 제자들 다 제쳐두고 한 이 예수님의 한 자리를 갖다 차지하려고 했던 그 욕심 많았던 야고보, 자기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불을 내려서 다 태워버리려고 했던 그 야고보, 그 야고보가 순교의 길을 갔다라는 것은 그가 변화되지 않고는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변화될 수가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된다. 어제의 삶이 오늘 삶과 똑같고 오늘 삶이 내일 삶과 똑같고 매일매일 다람쥐 쳇바퀴 도는 듯한 그런 판에 박힌 듯 틀에 박힌 듯한 그런 삶을 살게 되면 신앙의 매너리즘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어제 삶이 오늘 삶과 다르고 어제 받았던 은혜가 오늘 받았던 은혜와 달라야 돼요. 오늘 받은 은혜보다 내일 받은 은혜가 더 넘쳐나야 되고, 물론 때로는 우리가 고난도 있고 삶의 어려움도 있지만 그러나 가면 갈수록 우리의 믿음은 바뀌어야 되고 변화되어야 되고 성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순교의 길을 갈 때까지. 오늘 만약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칼을 여러분 목에 겨누고 대고 예수님 믿을래 말래 하면은 믿겠다고 하고 죽음의 길을 갈 수 있는 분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우린 변화되지 않으면 그 길을 갈 수가 없어요. 아무 변화 없이 그냥 이대로 쭉 가는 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야고보는 정말 순교 당할 줄 몰라서 가만히 앉아서 죽임을 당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는 아마 사도행전 이 장의 이 성령 충만의 역사를 통해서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을 겁니다. 변화되었을 것입니다. 자, 그것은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헤롯이 왜 야고보를 죽였을까? 이것을 우리가 질문해 본다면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냥 읽지 마시고 질문을 해 보셔야 돼요. 이게 바로 묵상이에요. 하나님, 왜 야고보가 죽임을 당했을까요? 왜 헤롯이 야고보를 죽였을까요?
야고보를 죽여가지고 아무런 이득이 없다면은 야고보를 죽일 이유가 있어요? 없는 거죠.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우리가 어, 전쟁을 하는데 여러분 병사 백 명을 죽이는 것보다 유능한 군대 지휘관, 군 지휘관을 한 명을 죽이는 것이 훨씬 더 이게 유익입니다. 그죠? 예. 그거는 성경에도 나와 있고요. 우리가 뭐 전쟁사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역대 십팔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그 왕이었던 아합이 그 남유다 왕인 여호사밧하고 서로 어떻게 뭘 가져요? 친분을 가지고 서로 사돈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서로 친해졌어요. 그래서 아합이 여호사밧과 여호사밧을 사사 깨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아람을 치러 가요. 아람. 아람 군대를 아람 왕을 치러 갔는데, 그러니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이 유대, 이 남유다 그 연합군에게 전쟁을 하면서 자기 병사들에게 뭘 이렇게 하느냐? 어떻게 해요? 너희들은 아무도 죽이지 말고 누구만 죽이라? 이스라엘 왕만 죽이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왕만. 왕만 딱 죽으면 끝나니까 전쟁은요. 당시는 그랬거든요. 예. 근데 아합은 얼마나 그 이 간사한 사람이었느냐? 자기는 예, 완전한 병사의 그 복장으로 변장하고 가고, 그 다음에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한테는 왕복을 쫙 입혀주고 자기는 군줄로 그래요. 그러니까 아람 군대 군사들이 누구만 잡으러 왔어요? 여호사밧만 쫓아오는 거예요. 굴기차게 뭐 왕복을 입고 막 딱 봐도 저 사람 보니까 이스라엘 왕 같으니까. 그 나중에 이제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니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셔서 그걸 쏘지 못하게 했고, 운영이 쏜 화살이 아합을 맞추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 아합은 죽습니다. 간사하게 자기 목숨을 구하려고 하다가 자기 죽임 당하죠. 이처럼 헤롯 왕은 아주 정치적인 야심이 강한 사람이었어요. 그런 그가 이 야고보를 죽여봤자 아무런 덕도 없다 그러면 야고보를 죽였을까요? 안 죽였겠죠. 왜 죽였을까요? 그러면은 우리가 추정해 본다면은 야고보는 당연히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후 그는 아마 가장 앞장서서 복음을 전했을 것이고, 그리고 다른 제자들보다 상당히 뛰어난 그런 어떤 이 전도의 삶을 살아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다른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상당히 그 야고보는 리더 같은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께서 데리고 다녔고 다른 제자들보다는 월등히 뛰어난 그런 역할을 했을 것 같고, 그런 전도의 역할을 했을 것이고, 그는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그렇게 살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롯이 봤을 때 요놈만 죽이면은 이, 이, 이 세력은 완전히 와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무 이익도 없는데 야고보를 죽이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누구를 죽이려고 또 하고 있어요? 베드로도 죽이려고 한 거죠. 왜냐? 베드로, 야고보 또 이런 사람들이 그 당시 상당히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리더 역할을 했기 때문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베드로도 당연하죠. 베드로도 당연히 그런 리더 역할을 하니까 베드로도 죽이려고 옥에 가둔 거예요.
자, 이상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될 때, 변화된 삶을 살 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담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시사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삶을 사는 것, 이것은 그냥 내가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질 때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거죠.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냥 건성건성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하게 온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 열을 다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지난밤에 어 정말 그 어, 엄청난 해프닝이 있었잖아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신중하게, 좀 더 신중하게 이 국정을 갖다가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에게 지혜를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돼요. 잘못한다고 끌어내릴 수 없잖아요, 당장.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권사님 기도했지만은 이 동성애를 갖다가 허용하는 차별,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온전히 사라질 수 있도록, 이걸 갖다가 밀어붙이는 그 나쁜 저 정치적 세력들이 완전히 와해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주변의 환우들을 위해서, 교회 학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가지고 놓은 기도 제목 가지고 자녀와 자녀 손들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근데 그 기도가 그냥 기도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기도한 것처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는 그런 심정으로 간절하게 기도해 보세요. 우리가 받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구함에도 불구하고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구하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라고 야고보 사도는 분명히 말했어요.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그냥, 그냥 궁성궁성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주주주 몇 마디 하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음을 다해서 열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이게 우리나라의 정치가 이렇게 혼란한 이유는 우리가 더 간절하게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기도함으로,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 삶을 바꾸고 변화되어서 우리가 이제는 어제와 다른 오늘가 되고 오늘과 다른 내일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이르러야 된다. 매일매일 매순간 내가 처음 믿었을 때나 지금 때나 똑같은 모습이면은 이 정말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갈수록 우리의 믿음은 바뀌어야 되고 넓어져야 되고 우리의 영성은 더욱더 깊어져야 되는데 매번 작년하고 똑같고 십 년 전하고 똑같고, 그는 정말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나 형식적인 신앙의 삶을 살았다는 증거예요. 그 욕심 많았던 야고보가, 자기 자기 자신밖에 몰랐던 야고보가, 불과 같은 성격의 그 야고보가 자기가 죽을 줄 몰라서 그 죽임을 당했을까요? 그는 담대하게 아마 순교의 길을 갔을 겁니다. 변화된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야고보의 변화 영성을 본받아 변화된 삶을 살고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덧입어서 이 나라와 민족이, 이 나라 대한민국이 정치적인 혼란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고 대통령이 이제 더 지혜롭게 국정을 이끌어 갈 수 있도록 그 밑에 참모진들도 좀 회개하고 각성하고 대통령 좀 잘 보좌 좀 할 수 있도록. 답답해요, 답답해. 도대체 왜 그렇게 대통령을 잘 보좌하지 못하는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변에도 있을 텐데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하여 성령 충만함을 덧입고 우리가 변화되고 이 나라가 바뀌고 이 세상이 바뀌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